누가복음 사 장 오 절 말씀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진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렇게 십이월 첫 번째 주가 또 됐습니다. 세월이 살같이 흘러서 늘 저희들에게 새로운 시간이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 한 달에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우리 첫 주마다 하는 이게 있죠. 제가 어쩔 때 잊어버리는 것도 있는데 잊어버릴 때도 있는데 저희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라는 거 우리 마음에 한번 담았으면 좋겠어요. 교회 비전 사명선언이죠. Mission statement라고 되어 있는 건 주보에 한 장 넘기시면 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상항중앙장로교회는 시작하는데 같이 한번 읽거나 외우거나 하십시다. 시작. 상항중앙장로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사랑으로 교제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삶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 예. 자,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한번 인사하십시다. 그런 교회가 되십시다. 그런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 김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이 집사가 한 달 동안 교회를 안 나옵니다. 알고 계십니까? 아, 그렇군요. 어디 아프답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단계 판매 조직, 피라밋 판매 조직에 빠져서 지금 주일날에도 물건 팔러 돌아다니느라 정신이 없답니다. 아, 그래요? 목사님 꼭 한번 갔다 와 주십시오. 목사님이 그 다음날 이 집사님에게 심방을 갔습니다. 한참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 집사는 이 집사대로 자기 얘기를 했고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권면을 했겠죠. 자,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며칠 후에 그 일을 보고했던 김 집사님이 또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가셨었나요? 고개 한번 끄덕끄덕거리십니다. 어때요? 온다고 그러던가요? 아무 얘기도 안 하십니다. 허공만 쳐다봐요. 아니, 목사님 답답한데 무슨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떻게 이 집사가 아, 돌아온다고 하던가요? 이제 다단계 판매, 물건 파는 일 그만두겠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갑자기 목사님이 김 집사를 딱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집사님, 혹시 온수 매트나 정수기 살 마음 없습니까?
유혹이라는 게 이렇게 집요하지요. 사람으로 산다는 것, 그건 끊임없는 유혹과 시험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대부분 그런 시험을 욕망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도전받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크고 절절한 욕망이 뭐, 무엇이었습니까? 생존의 욕망이죠. 먹고 사는 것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사탄으로 받으셨던 첫 번째 도전도 돌로 떡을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음에 큰 욕망은 뭘까요? 아마 소유에 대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탐욕의 문제입니다. 일단 빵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면 그 다음엔 무슨 생각을 하게 됩니까? 빵을 구할 수 있게 되어졌다. 내게 빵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그 다음에 당장 우리의 관심사가 뭐가 될까요? 얼마나 많은 빵을 갖는가라는 것이고요. 얼마나 맛있는 빵을 먹는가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예, 얼마나 고급스러운 빵을 먹는가라는 것으로 바뀌어집니다. 이런 일들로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탄은 이 두 번째 욕망으로 주님을 시험했습니다. 자, 사탄이 주님을 높은 산에 세웁니다. 그리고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그게 다 자기 것이라고 자랑을 했어요. 자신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님에게 주겠다고 유혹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읽어드렸던 오늘 본문의 말씀, 주님이 당하신 두 번째 시험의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뭘까요? 이 말은 사실입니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사탄이 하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별명은 거짓말장입니다. 사탄의 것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죄악돼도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탄이 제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잠시 동안 세상 속에서 그가 활동하도록 허락받았다는 것이 곧 자기 것이냐 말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을 곰곰 살펴보면 사탄은 세상을 사용해서 물질을 사용해서 사람을 얼마든지 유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세상의 화려한 건물들, 진귀한 물건들, 멋진 옷가지와 번쩍거리는 장신구들, 아마 그런 것들을 주님에게 보여주었을 거예요. 사탄에게 경배하면 그것들을 줄 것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주님은 사실 그런 물질에 혹한 분이 아니시죠. 그럼 원래 사탄 게 아니라는 거 주님도 잘 아시잖아요. 당신 건데 사탄이 자기 거라고 하니 얼마나 기가 막히셨겠습니까? 그리고 사탄에게 경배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주님 너무 분명하게 아십니다. 그렇지만 같은 유혹을 우리가 받는다고 하면 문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수많은 문제들의 배후에 탐욕을 일으키는 사탄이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 어떤 집사님 한 분의 어머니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어요. 소천하 돌아가셨다 그런 얘기죠. 근데 먼 시골에서 장례가 진행이 되어졌는데 제가 교회에서 몇몇 분들과 함께 이제 조문을 가게 되어졌죠. 시골은 좀 거창하게 장례를 하지 않습니까? 예, 사랑채도 비워놓고 오시는 손님들을 예, 모시기도 하고 호젓한 사랑채 한 곳으로 어, 저희가 인도를 받았어요. 그리고 늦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저녁상을 받고 막 밥을 먹고 있는데 집사님이 오셔서 눈물을 tum벙 tum벙 떨구십니다. 아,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 그렇겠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장례식에 조문 간 사람의 일반적인 이야기로 위로를 했답니다. 어머니가 천국에 계시죠. 위로를 받으십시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십시다. 뭐 이런 얘기들이었어요. 그런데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목사님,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정말 속상한 일이 생겼어요. 그게 뭔데요? 이유, 내용, 내용인즉슨 이런 것이었죠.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까 유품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입으시던 몇 안 되는 옷가지들을 다 정리하는데 돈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쯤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요즘 예, 단위로 한 이백만 원쯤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니까 어쩌면 당시로는 한 이십만 원쯤이었을지 몰라요. 동네 곳곳에 뭐 고추 단다고 그러면 가서 좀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 예, 뭐 그 작물 같은 거 얻는다 그러면 가서 좀 품앗이 하시고, 그래서 얼마씩 얼마씩 모은 돈이 한참을 모아서 그렇게 제법 두툼한 돈 봉투가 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딱 둘밖에 없는 형제 간에 은근한 갈등이 생겼어요. 이걸 도대체 누가 갖느냐라는 것이죠. 그 집사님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형하고 참 사이가 좋았거든요. 어머니 남기신 이백만 원 때문에 형제 사이가 서먹서먹해졌습니다. 형수 보기가 불편합니다. 왜 사이좋던 형제들 사이가 갈라지게 됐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올해 이천십사 년 칠월 십칠일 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날아가던 말레이 항공 여객기가 격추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라는 곳에 추락했죠. 승객과 승무원 이백구십팔 명이 전원 사망을 했습니다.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었죠. 우크라이나 군용기로 오인한 러시아계 반군들이 로켓포로 공격을 했기 때문에 비행기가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찬찬히 그 이야기를 몇 번쯤 읽어보니까 그 배후에 크림반도를 소유하려고 하는 러시아의 탐욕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의 전쟁, 그것의 배후에는 탐욕이 있습니다. 수년 전에 한 보고서지요. 미국의 사백십만 가구 천백만 명이 끼니를 거른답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한 일 아니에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미국에 밥을 굶는 사람이 천백만 명입니다.
북한에서 똑같이 밥을 굶는 사람이 천만 명이라고 하니까 북한보다 훨씬 더 미국 사람들이 밥 굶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중에 오분의 일, 약 이백만 명 정도는 하루에 한 끼도 못 먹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미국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미국에 한 해 사천삼백육십만 톤, 우리가 보는 눈으로, 눈으로 볼 때 가장 큰 트럭이 팔 톤 트럭인데 팔 톤 덤프 트럭으로 오백사십오만 대 분량의 음식물이 쓰레기로 버려집니다. 미국에서 말이죠. 봉투도 뜯지 않은 음식물들이 버려지고 있다는 사실 모르지 않습니다. 생산이 되지 않아서 전 세계 인구가 먹을 음식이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생기는 걸까요? 아니면 분배를 잘못해서 굶는 사람이 생기는 걸까요? 미국 한 나라의 앵글만 맞추어도 분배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단박에 알 수 있잖아요. 왜 세상에는 굶주리는 사람이 생길까요? 단언적으로 말하면 탐욕 때문입니다. 욕심이 슬며시 고개를 들 때 그것은 거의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때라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탐욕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탄에게 복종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세상에 없다는 것 여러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도리어 더할 수 있다고 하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사탄의 시험을 단호하게 물리치십니다. 사용하셨던 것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본문은 이렇게 기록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그러니까 이미 있는 말씀이다 그 뜻이죠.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인용하신 말씀, 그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신명기라고 하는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사십 년 여행을 거의 끝날 무렵에 모세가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남겼던 세 편의 설교를 모아놓은 그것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모세는 불행하게도 백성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사십 년 광야의 노정은 같이 했지만 이제 멀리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백성들만 들여보내야 합니다. 그는 떠나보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인가를 당부해야 했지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로부터 십삼 절, 주님이 인용하신 말씀을 조금 넓혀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주님이 인용하신 말씀은 모세의 일단의 가르침 이후에 따라 놓은 말씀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크고 아름다운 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물건들도 얻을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먹기에 힘들었던 음식도 마음껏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던 시절에는 바람막을 텐트밖에는 없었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아무리 대단한 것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광야에 사십 년을 걸어가던 사람들이 소유한 것이라고 하면 보잘것없는 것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신기하고 은혜스러운 것이기는 했어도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은 만나라는 것에 국한되어 있었죠. 그렇지만 이제 갖고 싶은 건 마음껏 갖게 될 것입니다. 비로소 소유라는 것이 생기게 되는 거죠. 부자도 생길 것이고 잘 사는 사람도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하라는 말씀이죠. 너희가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것들을 갖게 되어졌을 때, 너희가 이전에 꿈만 꾸던 것들이 실제로 너희에게 너희 것으로 주어졌을 때, 그때 정신을 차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걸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내가 이걸 어떻게 얻었는데가 아닙니다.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들이 바라보고 좋아해야 할 것은 소유하게 되어진 물질이 아니라 그것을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 기억해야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해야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당연한 것 잊고 사는 것이 어디 한두 가지입니까? 이스라엘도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잊고 사는지 모릅니다. 한 선배 목사님이 우리에게 들려준 얘기였어요. 어느 크리스마스 시즌에 아이가 셋이 있었는데 그 세 아이가 다 정성껏 쓴 카드를 미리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일찍 이 목사님이 받게 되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카드는 이렇게 시작, 아빠 고마워요, 아빠 thank you, I love you, dad, 뭐 이런 얘기로 시작했습니다. 좋은 이유, 아빠하고 즐겁게 지냈던 시간, 감사했던 이야기 다 썼습니다. 근데 세 아이의 이 카드의 마침이 모두가 다 똑같아요. 똑같은 말로 썼습니다. 그런데 아빠, 강아지를 한 마리 갖고 싶어요. 세 아이가 똑같이 이 말을 썼다고 하면 세 놈이 작당을 한 게 틀림이 없죠. 근데 귀여운 작당 아니에요? 예. 그래서 목사님 마음에 감동이 있으셨답니다. 그리고 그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강아지 한 마리를 사서 아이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강아지를 사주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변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기가 무섭게 강아지는 한 마리밖에 없는데 주인은 셋이니까 누가 주인인가? 헤게모니 싸움이 됐겠죠. 서로 강아지를 차지하겠다고 쌈박질을 합니다. 강아지랑 노느라 아빠가 돌아와도 아는 체도 안 합니다. 그 목사님 자신의 표현대로 말하면 개만도 못한 아빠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음, 아빠는 결단을 하게 됐지요. 강아지를 다른 집에 보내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상황은 비슷했어요. 모세는 신신당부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물질에 빠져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 잊어버렸습니다. 더 많은 포도를 수확할 수만 있다고 하면 바알에게 서슴없이 절합니다. 더 자식을 많이 얻을 수 있다라고 누가 가르쳐주면 아스타롯의 신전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모세의 말을 잊었어요. 모세가 했던 무엇입니까? 십삼 절의 말씀이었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오늘 영어 성경은 Fear the Lord your God, serve Him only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같은 유혹으로 찾아온 사탄에게 예수님은 다시 확인하십니다. 본문 팔 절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너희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같은 시험에 직면한, 같은 유혹에 너무나 자주 빠지는 우리를 향한 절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소유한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으면 소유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그 어떤 것도 사탄에게 굽실거려서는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하나님보다 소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도 다짐도 한 가지여야죠. 하나님만 섬깁니다. 물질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물질을 줄 것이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유혹자 사탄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신 하나님만 섬깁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정말로 진정으로 사모해야 할 것이 뭘까요? 또 다른 소유를 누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누리는 것일까요? 대다수가 우리보다 훨씬 가난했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참 고맙죠. 야, 하나님 날 책임져 주시겠다 이렇게 느껴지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은혜가 넘치는 말씀 아닙니까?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좀 다릅니다. 얼굴이 참 뜨뜻해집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 참 부끄러워집니다. 우리가 공중의 새만도 들의 백합화만도 못하다는 질타로 들리기 때문이죠. 정말 우리는 그렇습니다. 공중을 날아다니는 어떤 새도 과식으로 소화제를 찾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떤 들의 백합화가 또 다른 색깔의 꽃을 얻기 위해 백화점을 기웃기웃거립니까? 우리만 하는 짓입니다. 이 말씀 앞에만 서면 부끄럽습니다. 작은 새 한 마리보다도 더 못해 보입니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보다 늘 더 가지고 싶은 것에 목을 메고 삽니다. 받은 것을 감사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더 갖고 싶은 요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을 때가 많지 않나요? 욕망의 포로가 되어버리는, 사탄의 도전에 속수무책 무너져버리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받은 것보다 갖고 싶은 것에 매달려 살면 항상 사탄의 시험에 넘어질 것입니다. 실상 우리가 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런 죄악된 모습일 때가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탁월한 기호학자이기도 한 이어령 박사라는 분의, 잘 아시는 분이죠. 그분의 그래서 이런 비밀 하나를 발견하게 됐어요. 우리가 보통 산다라고 말할 때 이 단어를 영어로 표현하면 라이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산다, 라이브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거꾸로 뒤집으면 정확하게 이블, 악입니다. 물론 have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써서 과거 분사로 써야 정확한 의미가 있겠지만, 그저 과거형으로 라이브를 표현하면 더 끔찍해져요. lived 이렇게 되겠습니까? 뒤집으면요, 데빌입니다. 우연일까요? 어쩌다 보니 이런 단어가 생겨졌을까요? 어쩌면 소유의 목록을 늘리기 위해서 사는 삶은 악한 삶의 다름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소유에 집착해 살아가는 것은, 그것의 목록을 더 늘리기 위해 살아가는 삶은 마귀와 춤추는 시간이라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또 다른 물건, 또 다른 소유가 아닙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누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족의 은혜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소원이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더 가짐이 아니라 이미 주신 것들을 누리고 감사하는 자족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이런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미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한 사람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 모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너무너무 물질적인 세상에 삽니다. 써도 써도 물건은 넘쳐나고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은 비용으로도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물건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나라에 삽니다. 그래서 사는 게 아무렇지도 않고 쟁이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고 더 가지려고 욕심을 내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세상에 살아갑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건 사탄의 도전에 푹 빠져 사는 것입니다. 더 가지려고 하나님 잃어버렸던 것 얼마나 많습니까? 더 좋은 것이 생긴다고 하면 포기해버렸던 거룩한 당신의 이름이 얼마나 여러 번이었습니까? 하나님, 정신을 차리고 다시 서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아무리 대단한 것이 너희들의 삶에 생겨도 주신 분 기억해야 된다. 똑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해 주옵소서. 미국에 와 살면서, 이민자로 살면서 고단하고 어렵게 일하지만 전보다 너무너무 잘 살지 않습니까? 너무 많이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더 갖고 싶어 합니다. 더 필요한 게 있다고 합니다. 더 가질 것에 정신이 푹 빠져 있느라 주신 분이 누군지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가졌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시면 어떤 것도 가질 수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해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평생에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더 갖는 은혜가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기뻐하고 자족할 수 있는 은혜, 주님 그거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단이 거지 같은 물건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처럼 이겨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거룩하고 그런 멋진 인생, 오늘 이 아침에 말씀 나눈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